한 해를 쭉 마무리하는 찬양을 저는 찬송가 310장으로 드리기 원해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의 내재하심을 누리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이 쓸데없는 자, 무한하신 하나님의 은혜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러나 한 가지 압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나는 확실히 아네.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예배에 한번 긴 시간 아닙니다. 짧은 시간 한번 다 눈을 감으시기 바래요. 여러분, 지난 한 해 한번 쭉 되돌아보십시오. 많이 아프셨을 거예요. 눈물 나는 순간도 많았고 외로웠던 때도 많았을 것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정말 내 생에 지워버리고 싶은 한 해다. 그런 분들에게 오늘 하나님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요셉처럼 가장 가까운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상상을 초월하는 비참한 자리에 빠져 전락하고 그 순결했던 요셉이 죄명도 죄명도 상상하기 어려운 부끄러운 그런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 하나님은 네가 형통하다는 겁니다. 파편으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은 그 말씀에 승복할 수 없었는데 영원과 영원을 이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섭리를 따라 살아보니 결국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드릴 고백 딱 한마디더라고요. 하나님이 옳으셨습니다.
올 한 해를 이렇게 정리하는 한 해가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내년에 꿈으로 출발하는 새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중심에 은혜가 있습니다. 이 쓸데없는 자. 우리 1절부터 한 번 더 찬양할 동안에 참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는 은혜로 이 찬양이 올려드려지기 원합니다. 우리 이렇게 찬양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자격 없는 자, 이 쓸데없는 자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아는 한 가지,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여러분, 이 사실을 확신하십니까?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아는 한 가지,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하나님의 내주하시는 인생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그러나 여러분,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기 원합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확실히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가 믿고 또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모든 형편 아시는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보호해 주실
나는 확실히 아네.
확실히
나는 확실히 아네.
나는 확실히 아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예배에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얄팍한 인간의 계산으로 하는 계산이 아니라 영원과 영원을 맞닿으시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내 인생 올 한 해 돌아보니 형통한 한 해였습니다. 형통한 한 해로 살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가 있다면, 하나님, 꿈으로 새해를 열기를 원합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원대한 꿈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너와 함께 꿈꾸기를 원한다. 하나님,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꿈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새해에 하나님 주시는 벅찬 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한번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앞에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은혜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형통하심이 아버지 앞에 경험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으나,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이 있었으나 하나님 한순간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생하지 않은 형통, 실패하지 않은 형통, 부자 되는 형통, 모든 사람들을 앞서는 형통, 하나님, 이런 세상적인 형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동행해 주는 자가 누리는 형통,
하나님, 순간순간들이 일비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이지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형통하다 형통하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이 시간 들려주시옵소서.
비록 오해당하는 그 삶의 자리라 할지라도, 비록 요셉처럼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가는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형통을 맛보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마음이 낙심되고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었으나 형통하다 형통하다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아멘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은혜 아버지 하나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옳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통을 경험하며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옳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멘입니다 고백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꿈으로 새해를 열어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소망할 수 있는 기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 아버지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능력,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로 저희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너무나 원대한 꿈을 갖고 일하시는 하나님, 너와 함께 꿈꾸기를 원한다 말씀하실 때, 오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부르심에 반응하며 응답하며 하나님과 함께 꿈꾸며 새해를 열어가기를 원합니다.
그 능력으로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꿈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 꿈을 맞이하며 기대하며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혼미한 이 시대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내일의 삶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능력, 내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아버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신뢰할 수 있는 은혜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보여주는 삶, 그것을 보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인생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늘 우리와 동행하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뭐하다 왔냐 주님 물으시면 하나님 부끄럽지만 몸부림은 쳤습니다. 주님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오 하나님, 고단한 인생길이지만 요셉이 누렸던 이 형통을 저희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이 요셉된 것 꿈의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 꿈을 응답해 주셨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한 하나님의 형통하심이 요셉의 요셉됨이 됨으로 이끌어 주셨다면 저희들도 그런 은혜를 받고 싶습니다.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때로는 마음이 무너지는 낙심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바로 그 낙심된 현장에 하나님의 함께하심, 내재하심이 아버지 일어난다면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형통인 줄 깨닫게 배우게 해주셨사오니 올 한 해 참 형통한 한 해였다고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한 주 남은 이 시간 잘 마무리하고 꿈으로 새해를 열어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